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고객님 오셨습니다. 고객님 먼저 소개 먼저 해주세요.
네, 저는 수원에서 온 스물네 살, 이름도 말해야 되나요?
뭐 말하셔도 돼요.
네, 김재혁입니다.
<laughs> 네, 김재영님이시라고 합니다. 오늘 고객님이 가지고 오신 사진은 약간 어, 어떤 느낌이었냐면 약간 시스루뱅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앞머리가 약간 에즈펌 같이 약간 갈라진 듯 하면서도 또 확 갈라진 건 아니고 약간 앞머리 쪽은 조금 가볍고 이제 옆으로 이렇게 살짝살짝 넘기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고객님은 웨이브가 그렇게 많은 거를 좋아하지 않으시고 그냥 살짝 그냥 굴러가는 느낌으로만 있으시기 원하셔서 그렇게 펌을 들어갈 건데, 혹시라도 왔는데 수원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컬이 너무 금방 풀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보여준 사진보다 컬을 조금 더 있게 하긴 할 거예요. 근데 어차피 조금 더 있게 하면은 그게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풀렸을 때 고객님이 원하는 느낌으로 고정이 될 거예요. 그래서 고객님이 보고 오신 사진보다 웨이브를 조금 더 있게 들어가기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고객님 먼저 머리를 자를 건데 지금 너무 앞머리 지금 너무 <laughs> 눈 찌르죠 지금.
네.
어. 그러면은 바로 커트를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옆머리 투블럭은 기장 얼만큼 자르세요?
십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하고 다운펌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흠.
네.
요즘에는 머리 좀 길게 잘라서 다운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투블럭을.
길게 자르는, 요즘에는 짧게 안 자른다고 잘 그렇게 하죠.
음. 음. 맞아요. 진짜 요즘에는 막 예전만큼 막 짧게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냥 오늘 촬영한 유튜브 영상의 저작권은 저에게 있습니다.
네.
네. 좋았어. 영상 증거 완료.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떻게 올리더라도 고객님은 일단은 저를 믿고 게시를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laughs>
아셨죠?
네.
만약에 고객님 내리고 싶다 이러면은 기간은 딱 오 년 봐드리겠습니다.
오 년이요?
오 년 너무 심한가? 삼 년으로 할까요?
네.
<laughs> 그 내려달라 하려고 그런 거예요. 지금 벌써 준비하시.
에이, 어, 유튜브 하신 게 얼마나?
음. 저 십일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구, 팔, 구, 구 개월, 십 개월 정도 됐어요. 원래 일 년 안에 십만 명 되는 게 목표였는데 아직 반도 못했어요.
거울 한번 보실래요?
어머나.
<laughs> 이러고 이제 잠깐 끊었다가 열 처리하고 마무리하고 또 찍을 거예요. 됐어, 자리 옮길게요.
짜잔.
짜잔! 이제 파마가 끝났습니다. 머리 말리고 고객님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네.
그냥 평소처럼 앞으로 그냥 이렇게 말리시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 가운데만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띄워주시면 돼요. 좀 잘 갈라지고. 그 상태에서 머리 그냥 이렇게 다 내려서 요 겉부분만 살짝살짝 이렇게 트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마가 약간 시스루 느낌 나게 살짝 비치게끔. 왁스를 가볍게 바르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전체적으로 그냥 하늘하늘하게 약간 갈라진 스타일이잖아요.
네.
약간 그런 느낌을 좀 강조를 하려면은 왁스로 결을 또렷하게 잡아들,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손가락 이렇게 하고 그냥 뿌리만 탈탈 털어주세요. 앞으로. 일단은 앞머리에는 바르는 거 아니에요. 앞머리는 금방 떡지니까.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앞으로 다 턴 다음에 여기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여기 윗부분만, 윗부분만 잡고 살짝 갈라줍니다. 약간 여기 윗머리는 약간 이렇게 시옷자로 갈라지는 느낌으로 앞머리 빼고 이 뚜껑 부분만 시옷자로 그냥 꼬면서 갈라주는 거예요. 스프레이 뿌릴 때도 그냥 가볍게 고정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갈라진 느낌이 고정을 시켜야 바람 불고 이래도 흐트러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스프레이로 그냥 가볍게 고정만.
스프레이는 앞머리에 뿌려도 돼요?
아, 네. 스프레이는 앞머리까지 뿌려도 돼요. 근데 왁스는 뿌리지 마세요. 남자 시스루 뱅 스타일이 완성입니다. 머리 괜찮으세요?
어, 완전 이뻐요.
음, 괜찮아요?
네.
<laughs> 뒷모습도 그냥 컬 그냥 전체적으로 살짝. 그래서 이 정도 컬은 되게 금방 풀리거든요. 그래서 시간 지날수록 점점 자연스러워지긴 할 거예요. 네, 고객님 오늘 어, 머리를 하셨는데 오늘 소감은 어떠셨는지.
아, 저 이거 되게 하고 싶었어요.
아, 그래요? <laughs> 음.
일단은 머리는 되게 마음에 들고 선생님도 되게 예쁘셨어요.
음. 음. 아, <laughs> 준비해 온 거죠? 이렇게 말해야겠다고.
이거 되게 하고 싶었어요.
<laughs> 진심입니까? 진심을 담아서 예쁘다고 하는 거예요?
그쵸?
음, 머리도 예쁘고 선생님도 예쁘고 뭐 그렇다고 합니다. 진실되시네요. <laughs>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